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깍깍깍.
네, 안녕하십니까. 사랑하는 칠 반 시청자 여러분. 네, 담임입니다. 자, 여러분 시험 준비 잘 완료하고 계십니까? 자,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또 아름다운 첫 시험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시작한 겸 어, 우리 반에게 공동 이익이 될 수 있도록 한 사람도 빠짐없이 정말 시험을 열심히 칠 수 있도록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아무리 내가 잠이 오고 그리고 시험 칠 때 모르겠다 싶어도요, 적을 수 있는 건 다 적으시고요, 그리고 찍을 수 있는 건 다 찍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의 공동 이익을 위해서. 자, 어느 정도 높은 순위를 가지게 되면은 그만큼 이익이 있을 거니까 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요, 자, 이렇게 컴퓨터용 사인펜, 수정 테이프 필수입니다. 꼭 들고 오세요. 안 들고 오면은 진짜 제가 막 그 어떻게 할지 모릅니다. 자, 그리고요, 요거는 나중에도 알려드리겠지만 오엠알 카드 할 때 꼭 숙지할 내용이니까요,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요. 절대 늦지 마십시오. 늦으면은 네, 저에게 댕강되는 수 있습니다. 안 늦으면 돼. 일찍 와서 공부 열심히 하시고 시험 준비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. 네, 참고하시고요. 자, 처음 시험인데 아마 감을 잘 못 잡을 수도 있긴 하지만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시험 준비랑 시험 응시까지 모든 거 열심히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담임의 네, 행복한 인사였고요. 자, 주말 잘 보내세요. 파이팅!